안녕하세요. 홍씨의 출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이고, 다시 또 이렇게 폭염이 시작이 됐네요. 제 등줄기에 땀과 함께하는 출근길이 <laughs> 되시겠습니다. 저는 캐딜락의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인 리릭을 타고 있습니다. 리릭을 지금 이틀째 데일리 카로 타고 있는데, 아우, 역시나 이런 프리미엄 브랜드는 달라요, 달라. 너무 좋습니다. <laughs> 반납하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국 시장에는 작년 오월 달에 리릭이 출시가 되었는데, 아니 갑자기 이거를 왜 리뷰를 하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에 프로모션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리릭은 원래 가격이 일억 육백구십육만 원이었는데요. 이번에 무려 천만 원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다른 수입 브랜드들도 할인 같은 걸 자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좀 비인기 차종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신형이 나오기 바로 직전이야 그럴 때라든지, 아니면 뭔가 좀 뭔가 이슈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랬을 때 할인을 보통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천만 원 정도의 할인을 하는 차량이 솔직히 말하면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특히나 출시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차가 천만 원을 할인을 한다는 건 엄청나게 놀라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천만 원이 할인이 되기 때문에 리릭을 구천육백구십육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뭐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저렴하진 않아요. 사실 캐딜락 브랜드가 가성비로 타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원래 비싸고 좋으라고 만든 차니까 당연히 가성비로 다가가면은 납득이 안 될 만한 포인트가 많긴 하겠죠. 아무튼 프리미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캐딜락 브랜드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특히 동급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보면은 벤츠의 이큐이 에스유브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테슬라의 모델 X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방금 언급한 차종들은 일억이 넘어요. 일억 삼천육백, 삼천오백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전기차가 팔천오백만 원이 넘어가면은 보조금이 영이에요. 아예 안 나옵니다. 그냥 완전 내 돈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건데, 아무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동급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진입 장벽이 엄청나게 낮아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요즘 너무 덥습니다. 장마가 끝났더니 또 폭염이 와가지고 현재 이 클러스터의 외부 온도가 영상 삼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실 날씨가 삼십사 도라는 거지 체감 온도는 좀 더 높잖아요. 저는 지금 뭐 디테일하게 <laughs> 보여드릴 수 없지만 약간 지금 땀이 흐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더워서 지금 평소와 다르게 공조 시스템을 좀 세게 틀어놨습니다. 근데 리릭이 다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더운 날씨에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 공조 시스템, 그러니까 뭐 버튼은 괜찮아요. 뭐 시인성도 좋고 편의성도 좋은데 요 송풍구 있잖아요. 에어 벤트가 너무 이제 디자인을 위하다 보니까 너무 슬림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송풍구가 뭐 거의 뭐 씨디 플레이어 같아요. 씨디 간신히 들어갈 정도의 요 정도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막상 바람이 나오는 토출구는 작다는 거죠. 그래서 저처럼 더위를 많이 타시거나 또 이제 열 <laughs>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제가 열이 좀 많거든요. 어렸을 때 막 홍삼, 인삼, 꿀 이런 거를 많이 먹었더니 좀 체질이 변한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여름에는 항상 나 죽었어 하고 <laughs> 사는 타입인데 이렇게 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은 이러한 송풍구가 사실 도움이 별로 안 됩니다. 물론 예쁘긴 예뻐요. 그리고 겨울에도 예쁘겠죠. 근데 막상 여름에는 이 에어 벤트 토출구가 너무 적다 보니까 지금 육 단으로 해놨는데도 막 그렇게 시원하진 않습니다. 사실 제가 리뷰를 위해서 이제 조용한 실내를 위해서 에어컨을 틀더라도 일 단, 이 단 진짜 세게 틀어야 삼 단 틀거든요. 근데 얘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육 단을 틀어도 지금 바람이 아우 안 나와요. 아우. <laughs> 안 나옵니다. 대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실행을 시켜둔 상태고, 또 나름 마사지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마사지 시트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bolster가 콕콕콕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에어를 이용해서 슈, 슈, 슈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개운하다라든지 시원하다라는 느낌은 크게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 나은 것 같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폰 프로젝션을 실행을 시켜놓은 상태인데요. 뭐 아시다시피 아시겠지만 뭐 지엠 브랜드들은 기본적인 내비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캐딜락의 리릭도 인포테인먼트에 기본적인 내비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폰 프로젝션, 뭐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아니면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용해서 내비를 봐야 되는데, 아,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화면이 지금 디스플레이가 삼십삼 인치가 들어가 있거든요. 무려 삼십삼 인치. 막상 내가 내비를 볼 수 있는 공간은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직사각형이 아니고 좀 곡선이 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활용을 못하다 보니까 빈 공간이 쓸데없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뭐 어쩔 걸 거야. 이거 뭐 쓸 수 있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어색하다, 불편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막상 사용할 수 있는 이 내비 화면은 한 십 인치 정도 될까 말까? <laughs> 그리고 약간 불편한 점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전기차를 타게 되면은 내 차의 배터리를 퍼센테이지로 보통 알 수 있거든요. 뭐 팔십 퍼센트, 뭐 칠십오 퍼센트, 칠십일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이렇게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리릭은 그런 게 없습니다. 이게 게이지가 있긴 한데 어림잡아서 봐야 돼요. 지금 현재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laughs> 이렇게 어림잡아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불편하더라고요. 대신 내가 주행이 가능한 주행 가능 거리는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한 육십에서 칠십 왔다 갔다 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 배터리가 찼을 때 삼백구십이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행사장을 가는 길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렇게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는데 톨게이트, 이 톨게이트 구간은 이 두두둑. 오, 되게 조용하다. 이야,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는 달라요, 달라. <laughs> 아무튼 이 캐딜락 리릭은 아무래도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에서 느낄 수 있는, 전기차가 주행했을 때 나는 주행 소음이라든지 모터 소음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잘 막아줄 수 있게 특수 이 흡차음재가 도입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렇게 다리 이음새 라든지 방금처럼 하이패스 드르륵 이런 구간을 갔을 때에도 충격도 별로 없고 소음도 기깔나게 잘 막아줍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는 응당 이래야 됩니다. 근데 요즘 뭐 프리미엄이다 뭐 좀 뭐 고급스럽게 만들었다 하는데 막상 타보면 성능이 그저 그런 차량들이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메리칸, 이 미국 사람들은 그런 거를 참지 않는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면은 비싸니까 응당 이런 것들이 고급스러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 소프트웨어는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지만 하드웨어는 정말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진짜 차 자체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캐딜락의 리릭은 북미를 포함해서 해외 시장에는 조금 다양한 트림이 존재하거든요. 근데 한국 시장에는 풀옵션 차량만 들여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기는 합니다. 여기서 해외 시장, 이게 스포츠 모델이거든요. 해외 시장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뭐가 다르냐면은 이십이 인치 휠이 선택이 불가능하고, 또 이제 슈퍼 크루즈 아시죠? 테슬라에 들어가는 에프에스디처럼 거의 뭐 차가 알아서 다 운전을 해주는 그 주행보조 기능만 못 씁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슈퍼크루즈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만, 미국 땅덩어리 아메리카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왜냐면 이게 해외로 갔을 경우에 약간 군사적인 그런 보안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자동차에 들어가는 주행보조 기능들은 개발한 나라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한국인인지라 이 한국 브랜드의 차량들이 이 주행 보조 기술, 자율주행 기술이 좀 더 빨리 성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튼, 어, 슈퍼크루즈는 당연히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어댑티브 크루즈를 사용할 수 있는데, 말 나온 김에 사용을 해볼까요? 여기 버튼 누르고 Resist. 원터치는 아니고 몇 번씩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앞 차량하고의 차간 조절, 그리고 가감속.
그리고 차선 보조까지 지원이 되고 있는데, 사실 타 브랜드에 들어가는 주행 보조 기술하고 비교했을 때 뭐 크게 다른 <laughs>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미국을 살면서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미국을 안 가봤기 때문에 슈퍼크루즈를 네, 경험해 본 적이 없긴 합니다. 너무 아쉽죠. 아무튼 제가 미국을 간다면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나라에 가서 렌트를 해가지고 슈퍼크루즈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그 슈퍼크루즈를 한번 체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얼마나 기술이 발전이 되었는지, 그러니까 영상은 봤어요. 저도 핸드폰이 있으니까 영상은 봤지만 실제로 내가 체감해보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차량들은. 그러다 보니 한번 체험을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마침 터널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 어, 드디어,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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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근데 이게 야간에서 봤을 땐 되게 예뻤는데 터널로 오니까 또 안 예쁘네. 지금 이게 야간 모드로 전환이 돼가지고 ambient light가 도어 쪽에도 들어오고 이 센터, 이 아래쪽에도 들어오거든요. 혹시 보이세요? 아, 근데 이게 진짜 밤에 봤을 때는 정말 화려하고 정말 예뻤거든요. 근데 지금은 주간이라서 그런지 약간의 조도가 좀 더 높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티가 덜 납니다. 아우, 아쉬워라. 이거 진짜 예뻤는데. 아우, 아무튼 ambient light, 야간에서의 실내 감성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최근에 캐딜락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에스컬레이드가 한국 시장에 출시가 되었잖아요. 근데 신형 에스컬레이드보다 저는 리릭의 실내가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에스컬레이드는 뭐랄까 조금 클래식한 그런 느낌에 가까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같은 경우는 주행 가능 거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캐딜락 리릭은 국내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에 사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요 리릭을 한 배터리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 차 있을 때 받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주행 가능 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대 초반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완충을 했을 경우에는 진짜 잘하면은 오백 킬로미터대 중반도 나올 것 같기는 하거든요. 아무튼 이 정도면은 꽤 뛰어난 수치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타고 있는 리릭은 사륜구동 시스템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듀얼 모터, 그러니까 네 바퀴가 모두 다 굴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비라든지 주행 가능 거리가 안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공차 중량이 무려 이 점 육 톤이 넘습니다. 엄청나게 무거운 겁니다. 사실 완전 소형급 아닌 이상 보통 전기차들은 이 톤 한 초반대 정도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이 점 육 톤이야. 반올림하면 삼 톤인데 엄청 <laughs> 엄청 무거운 겁니다. 이렇게 무겁고 덩치도 크고 또 네 바퀴 굴림인 거를 감안한다면은 사실 주행 가능 거리가 괜찮게 나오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동급 경쟁 차종 중에서도 캐딜락 리릭이 꽤 많은 주행 가능 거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 모델 X보다도 리릭이 좀 더 잘 갑니다. 아무튼 전기차 같은 경우는 주행 가능 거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리릭은 그런 면에서도 이점이 많은 차량이라고 느껴졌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캐딜락 하면은 사운드 시스템도 빼놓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현재 제가 타고 있는 리릭은 에이케이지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스피커가 열아홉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헤드레스트 자세히 보시면 약간 타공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laughs> 개인적으로 그 환공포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너무 많으면은 갑자기 막 닭살 돋으면서 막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처음에 리릭의 헤드레스트를 봤을 때 살짝 소름 돋았어요. 어머, 이거 뭐야? 징그러워 했는데 여기서 사운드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음악을 틀었을 때 콘서트 홀에 온 것처럼 엄청난 입체감 있는 음향을 느낄 수가 있는데 제가 잠깐 틀어드릴게요. 아, 확실히 스피커 개수가 많아서 안 그래도 입체적인데 스피커 퀄리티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 차량을 타고 다니면은 음악을 틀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은 음, 너무나도 <laughs> 만족스럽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드디어 저는 고속도로를 빠져나가서 이제 국도로 갈랑말랑 갈랑말랑 하고 있는데요. 캐딜락 리릭은 굉장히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 뒤편에 paddle shift가 좌측에만 하나가 있거든요. 바로 이게 가변형 regen on demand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회생제동을 조절할 수 있는데, 보통 우리 paddle shift로 회생제동 많이 조절하잖아요. 근데 이게 일, 이, 삼 단이 아니고 내가 얼마나 누르냐에 따라서 제동력이 옵니다. 그러니까 retarder 브레이크, 화물차의 retarder 브레이크라든지 아니면 오토바이의 브레이크처럼 내가 얼마나 땡기느냐에 따라서 이 감속되는 정도가 달라집니다. 제가 지금 브레이크 안 밟고 요것만 해서 멈춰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뭔가 나는 바퀴가 네 개가 달린 차를 타고 있지만 약간 오토바이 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laughs> 그래서 요게 조금 신기하더라고요. 특히나 뭐 정말 막히는 길 있잖아요. 가다서다 가다서다 내가 주차장인지 도로를 달리는 건지 뭐 알 수 없는 그런 도로를 갔을 때 이제 뭐 요 정도로도 피곤하면 운전을 하면 안 되지만 사실 브레이크 뗐다 엑셀 밟았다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피로할 수도 있거든요. 컨디션 안 좋을 때. 그랬을 때 이제 발은 엑셀만 누르고 손으로 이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감속을 시킬 수 있다 보니까 나름 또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캐딜락 리릭을 이틀 동안 데일리 카로 타고 다니면서 좀 불편하다라고 느꼈던 게 뭐냐면은 좀 좁은 구간에서 주차할 때 있잖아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정말 좁은데 다들 큰 차를 타셔가지고 아주 주차가 힘듭니다. 쉽지가 않아요. 막 진짜 깻잎 한 장 차이로 막 아슬아슬하게 지나가고 막 그렇게 해야 되는데, 내릴 때도 막 온갖 구겨져갖고 막 아! 이러면서 내리고 막 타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이 주차 보조 기능이 있잖아요. 원격 주차 보조. 그거 있는 차 타면은 진짜 신세계입니다. 진짜 그것 때문에 제가 하, 현대기아차로 바꿔야 되겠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리릭은 당연히 뭐 차량을 넣었다 뺐다 하는 기능 없어요. 없는데, 아, 얘가 또 미국 태생, 땅덩어리가 큰 나라에서 만들어진 차량이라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아니, 분명 넉넉해요. 공간 주먹 하나는 들어갈 수 있어. 근데 막 윙윙거리면서 막 측방 막 보조 막 경고 이런 것들이 계속 윙윙 울려 퍼지면서 못 간다고 자꾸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갈 수 있는데 공간 널널한데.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살짝 불편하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아무튼 큰 차는 당연히 좋지만, 아, 진짜 이 도심 서울 시내에서 타면서 주차를 하면서 이 차를 운용하기에는 <laughs> 많은 도전과 인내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어우, 여긴 또 이제 공사하는 구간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도로가 그냥 일반적인 아스팔트가 아니고 철길이거든요. 철길. 이런 구간은 어떤 차를 타더라도 엄청 시끄럽고 엄청 불편합니다. 근데 확실히 리릭은 어, 편안하고 조용하네요. 와, 또 이렇게 생각하면 또 괜찮은, 네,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센터 쪽에 이러한 고급 수납 공간. 근데 리릭은 진짜 하, 다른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뭐가 또 감동적인 포인트냐면은 실내 가죽이라든지 고급스러운 소재의 사용 빈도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요 서랍 안쪽에도 누가 신경 쓰겠어. 근데 요 안쪽에도 가죽이에요. 다 스티치까지 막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심지어 투톤이야. 요런 것들까지 신경 쓰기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실내 소재만 봤을 때는 가장 비슷하다라고 느꼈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바로 애스턴 마틴이 있습니다. 애스턴 마틴 차량들도 실내가 정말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거든요. 너무 고급스럽고 그냥 원가 절감 그런 거가 일도 없어요. 너무나도 실내가 퍼펙트하게 고급스러웠는데, 사실 애스턴 마틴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하이엔드 브랜드다 보니까 차 가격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비쌉니다. 막 삼억, 사억은 기본이에요. 그래서 엄청 비싸다 보니까 당연히 좋아야 되는데, 캐딜락 같은 경우도 뭐 플래그십은 비싸긴 하죠. 근데 플래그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억이 안 넘는, 현재 기준으로 일억이 안 넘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실내 무드 감성을 갖췄다는 거는 사실 칭찬할 만한 포인트인 거죠. 진짜 돈만 있다면은 이런 고급 차량을 네, 타고 다니고 싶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은 퇴근 중이신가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laughs> 하이텐션.